마해송. 천구백오 년 일월 팔일에서 천구백육십육 년 십일월 육일. 아동문학가. 방정환 등과 함께 색동회 동인이 되어 어린이를 위한 문학활동을 벌였고 어린이 헌장과 서울시민헌장의 기초에 참여하였다. 바위나리와 아기별, 어머니의 선물 등의 동화를 썼고 모래알 고금, 멍멍 나그네 등의 세태고발적인 동화를 써 성인들에게도 읽혔다. 본명은 마상규이며 경기도 개성에 출생하였다. 부친은 마응휘이며 칠남매 중에서 넷째 아들이다. 천구백십구 년 서울중앙고등보통학교를 중퇴하고 보성고등보통학교에 다니다가 다시 동맹휴학 사건으로 중퇴했다. 천구백이십 년에 니혼 일본대학 예술과에 입학, 홍난파 등과 도쿄 동경 유학생 극단 동우회를 조직하는 등 문화운동의 첫발을 내디뎠고 천구백이십삼 년부터는 동화를 쓰기 시작하였다. 바위나리와 아기별 어머니의 선물 등을 어린이지에 발표하는 한편 방정환 등과 함께 색동회 동인이 되어 어린이를 위한 문화활동을 본격적으로 벌였다. 니혼대학 졸업 후에는 일본 문예춘추사에 입사하여 편집장을 지냈고 천구백삼십 년 시월에는 직접 모던 일본을 창간하여 언론활동을 벌이기도 하였다. 천구백삼십칠 년 무용가 박외선과 결혼하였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일오 광복 후에 귀국하여 국방부 한국문화연구소 소장으로 있다가 육이오 전쟁을 맞아 종군문인단의 일원으로 전선에 참가, 그때의 체험을 전진과 인생이라는 수필집으로 펴냈다. 천구백오십칠 년 대한민국 어린이 헌장 초안을 작성했으며 천구백오십팔 년 대구의 어린이 헌장비를 세웠다. 같은 해 장편동화 모래알 고금, 수필집 요설록을 간행하였으며 아시아자유문학상을 수상했다. 한편 어린이 헌장과 서울시민헌장의 기초에도 참여했고 천구백육십사 년에는 고마우신 선생님으로 추대되었다. 초기에는 주로 어린이에게 꿈을 심어주기 위한 환상적 경향의 동화를 많이 썼으나 후기에는 모래알 고금 멍멍 나그네 등과 같은 세태고발적인 동화를 써서 성인에게도 많이 읽혔다. 천구백육십칠 년 해송동화상을 제정하였다가 이 회로 중단되었다.